물에 띄운 자석은 어느 방향을 가리킬까요? 책상 위에 막대 자석을 올려놓으면 막대 자석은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막대 자석을 물에 띄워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탐구활동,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 관찰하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나침반, 원형 수조, 물, 플라스틱 접시, 막대 자석. 어떻게 할까요? 교실에서 동서남북의 방향을 확인합니다. 원형 수조에 물을 담습니다. 플라스틱 접시에 가운데에 막대 자석을 올려놓고 물에 띄웁니다. 플라스틱 접시가 움직이지 않을 때 막대 자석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관찰해 봅시다. 플라스틱 접시를 돌려서 막대 자석이 다른 방향을 가리키도록 놓습니다. 플라스틱 접시가 움직이지 않으면 막대 자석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다시 관찰해 봅시다. 먼저 여러분들이 동서남북 방향을 확인을 하세요. 칠십팔 쪽에 나온 사진처럼 물을 담고 플라스틱 접시 위에 막대 자석을 올려놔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실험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접시의 가운데에 막대 자석을 올려놓습니다. 회전하던 접시가 멈추면 자석의 N극과 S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관찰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몇 차례 더 시도하여 막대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물에 띄워 놓으면 N과 S가 어떠한 방향을 가리키게 되죠? 플라스틱 접시를 돌려서 다른 방향을 놓아도 결국 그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생각해 볼까요? 물에 띄운 막대 자석은 어느 방향을 가리킬까요?
아까 이렇게 N하고 S가 있으면 이쪽이 북쪽, 이쪽이 남쪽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물에 띄운 자석은 일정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그때 북쪽을 가리키는 자석의 극을 N극이라고 하고요. 남쪽을 가리키는 자석의 극을 S극이라고 해요. 그래서 주로 N극은 빨간색으로, S극은 파란색으로 표현합니다. 이 빨간색으로 표현된 N은요, 북쪽을 가리키는 영어 단어인 North에서 N을 딴 거고요. S는요, 남쪽을 가리키는 영어 단어인 South에서 S를 따온 겁니다. N극과 S극이 표시되어 있어서 막대자석을 물에 띄우거나 공중에 매달아서 북쪽과 남쪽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석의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 만든 도구가 나침반입니다. 나침반을 평평한 곳에 놓으면 나침반 바늘은 항상 북쪽과 남쪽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길을 잃어버렸을 때 예전에는 나침반을 가지고 다녔다가 북쪽으로 가야 하는지 남쪽으로 가야 하는지 방향을 확인하는 용도로 썼습니다. 최초의 나침반을 볼게요.
최초의 나침반은 이백이십 년경 중국에서 발명되었어요. 이 나침반은 반이라고 하는 쟁반 모양의 판에 진암기라고 하는 국자 모양의 물체를 올려둔 모양이에요. 천연 자석인 진암기를 돌리면 손잡이 부분이 남쪽을 가리켜 방향을 알 수 있었죠. 나침반은 형태가 조금씩 변했고 아랍 선원이 자침을 항해에 사용하는 기술을 유럽에 전파해 전 세계에 보급되었답니다.
나침반 보는 방법도 볼게요.
나침반을 평평한 곳에 올려놓습니다. 나침반 몸통을 돌려 바늘의 빨간색 부분과 북이라는 글자가 일치하도록 조정합니다. 이때 나침반 바늘의 빨간색 부분이 가리키는 곳이 북쪽입니다.
이렇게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침반을 이용해서 우리 교실에서 동쪽, 서쪽, 남쪽, 북쪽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도 찾아보세요. 그럼 오늘 학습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관찰 사십일 쪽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 관찰하기. 막대 자석을 올려놓은 플라스틱 접시를 물에 띄웠을 때 막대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을 막대 자석 붙임딱지 칠십칠 쪽을 사용하여 나타내 봅시다. 여러분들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첫 번째 실험, 두 번째 실험이 있었죠? 첫 번째 실험, 물에 띄운 직후 이렇게 향하고 있었어요. 막대 자석이 멈췄을 때 북쪽에 N, 남쪽에 S 이렇게 가죠. 막대 자석을 돌린 직후 반대로 돌려놨을 때 막대 자석이 S가 북, N이 남쪽을 바라보게 했는데 막대 자석이 멈추고 난 뒤에는 처음과 똑같이 N이 북쪽, S가 남쪽을 가리켰습니다. 생각해볼까요? 물에 띄운 막대 자석은 어느 방향을 가리킬까요? 항상 북쪽과 남쪽을 가리키죠. 그래서 남쪽, 북쪽, N과 남쪽, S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물에 띄운 막대 자석이 시간이 지나면서 남쪽과 북쪽을 가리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지구가 이렇게 하나의 큰 자석과 같아요. 그래서 주위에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대 자석을 물에 띄워 놓으면, 그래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하면 항상 남쪽과 북쪽 방향을 가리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은 이렇게 돼서 S, N, 북쪽이 빨간색, 남쪽이 파란색 이렇게 되죠? 이유는요, 이렇게 보시면 지구 자체는 원래는 북쪽에는 S극의 성질을 띠고 있고 남쪽에는 N극의 성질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석을, 자석이 이 위에 올라오게 되면요, S극이 남쪽으로, N극이 북쪽으로 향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성질의 극이 이렇게 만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죠. 자석을 이제 물에 띄워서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실에 매달아 놔서 자석이 가리키는 방향을 볼 수도 있어요. 자석이 자유롭게 움직여야 되니까 나무 막대에 작은 막대 자석을 실로 매단 뒤에 빈 비커에 나무 막대를 올려놓으면 항상 이 막대 자석이 남쪽과 북쪽을 가리키죠. 이때 실을 한 가닥만 이렇게 가운데다가 실을 놓으면요, 균형 잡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양쪽으로 해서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에 띄운 자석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철로 된 물체로 나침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